이번 제목은 프로 트레이더가 되고자 한다면, 제가 이제 이걸 해선 트레이더의 결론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주식시장이든 파생시장이든 해외 선물시장이든 그 시장에서 승자가 되는 것은 쉽지 않다. 생존한다는 것은 더더욱 어렵다. 그냥 초보자들이 처음부터 수익을 내기가 힘들죠. 그래서 이 생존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. 이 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거든요. 어떤 분야든지 그 다음에 기본기가 탄탄해야 오랜 성공을 유지할 수가 있다. 트레이더에게 있어 기본이란, 자, 여기 잘 들어보세요. 여기가 제가 지금 총 정리를 했는데, 파동 추세론, 그 다음에 이평선 역할론, 그리고 시장을 구분하는 이 구분론, 그 다음에 시장이 변화하죠. 시장의 변화론에 대한 이해이다. 왜냐하면 차트는요, 지지와 저항의 반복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그래요. 이상 네 가지는 그 모든 금융시장에 적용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이론이다. 이론이 뭐가 있겠죠. 예. 자, 프로 트레이더가 되기 위해서는 올바른 트레이딩 방법을 찾는 노력뿐만이 아니라 일관성 있게 실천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. 하나의 방법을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시간과 그 다음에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한 훈련이 뒷받침되어야 한다. 제가 이제 이게 강조한 이유가 반복 차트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많은 트레이더들이 실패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준비하는 시간을 충분히 갖지 않는 데 있다. 다시 말하면 당장의 수익을 바라는 욕심과 조급증에서 비롯되며 어디에서 준비하고, 이제 이게 중요하겠죠. 어디에서 준비하고 또 어디에서 출발해야 되는지를 모른다는 것이다. 저의 경우 여러 가지 방법을 적용해 나가면서 육중 스크린 거래 기법, 이건 이제 상하이 차트죠. 그리고 상하이 차트와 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핵심 패턴 등 지금의 트레이딩 이론과 전략을 완성시킬 수 있었다. 그리고 차트를 지탱하는 원리인, 자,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. 이 두 가지가.
평균 가치 이론과 시세 균형의 원리, 그 다음에 정규 분포도, 그 다음 시간 스케일. 이 시간 스케일은 상하이 차트를 말하는 겁니다. 등 이론 및 실천적으로 적용, 실전적으로 적용, 실전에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적용하고 확립할 수 있었다. 이제 참고로 차트는 우리가 랜덤하다고 그러죠. 그러나 차트는 랜덤하지 않습니다. 단지 랜덤한 구간이 있을 뿐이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지지와 저항은 정확하다는 이야기죠. 그 가운데 랜덤한 구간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주로 사용하는 이평선이 난이한 구간, 그 다음에 혼재 구간, 이런 게 랜덤한 거야. 그리고 뭐 심한 변동장 같은 거. 그러나 그 차트 안에 보면 지지와 저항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랜덤한 구간이 있지 차트 전체가 예측할 수 없는 랜덤한 그런 것은 없다 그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강의한 적이 있는데 차트는 과학이다 이런 말을 했죠. 이제 그것은 뭐 침대는 과학이다 그런 이야기하고 비슷한 이야기입니다. 연구 과정 중에 성공과 실패는 늘 함께 했으며 초기 결과는 좋지만은 않았다. 기본부터 다시 쌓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기술적 분석의 기본인 이평선을 토대로 상기와 같은 통합적 트레이딩을 구축을 했고 그 다음에 훈련을 했죠. 훈련을 하고 전략에 대한 연구를 거듭했으며 그 결과 트레이딩 전술과 전략을 수립할 수 있었다. 그러니까 트레이딩 전략과 전술을 하는 것은요, 이제 상기와 같은 여기 상하이 차트와 핵심 패턴, 그리고 평균 가치 이론, 시세 균형의 원리, 정규 분포도, 그 다음에 시간 스케일 등 이 가운데서 바탕으로 전술과 전략이 이루어진다는 거죠. 여기 이루어진다. 그동안 겪었던 훈련 과정과 이론을 정립하기 위한 과정을 이렇게 언급하는 이유는 이런 상기와 같은 과정을 겪지 않고는 프로가 될 수 없기 때문이다. 마지막으로 권유하는 것은 트레이딩의 올바른 정신세계이다. 제가 이제 뭐 해선 인문학을 강조하고 또 인문학으로 자신을 평가 분석해라. 그러니까 자신을 잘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올바른 정신세계가 필요하다 이 말이죠. 이것은 트레이더를 떠받치는 무형의 정신적 자산이다. 또한 정신적 지주임을 알아야 된다. 지주. 기둥이 되는 거죠. 기둥. 돈보다도 더한 귀중한 가치가 있는 것을 알아야 된다. 자, 이게 지금 오늘 이 글을 썼는데요.
제가 이제 이 내용 중에서 이제 우리 교육생들이 이것을 명심하고 이 안에서만 움직이면 돼. 제가 여러분들한테, 우리 교육생한테 이 상하이 차트와 핵심 패턴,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평균 가치 이론은 무엇이고 시세 균형의 원리는 무엇이다. 그 다음에 정규 분포도, 시간 스케일은 따라서 차트는 가격은 똑같은데 나타나는 그 어떤 범위, 제한된 범위 상태가 좀 틀리다. 그러나 시간 속에서 상하이 차트를 전부 맞춰보면 공통점이 있다. 즉 말하면 지지대 저항대가 공통점이 있단 말이야. 그게 이제 지지와 저항의 근거가 상하이 차트 속에서 적어도 서너 개가 나타나게 돼 있다. 그게 핵심이에요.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좀 주지시키고자 이 강의를 마지막으로 한 겁니다. 제가 뭐 마지막이라 하니까, 근데 그동안에 이제 많이 했죠. 거의 한 10년 동안에 강의를 갖다가 한 1900편을 글을 쓰고, 강의만 한 1000편, 유튜브에 올라 있는 것은 지금 한 680편인데, 그거 한 300편 지웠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그 정리를 해가지고 머릿속에 딱 넣고, 그리고 나서 내가 할 것은 어디가 부족한지 하면서 훈련한다는 거, 이것은 중요한 거예요. 주식 트레이딩 시아라 장용환 선생님께서 그 우리나라의 그 차트, 즉 말하는 해외 선물의 선구자라고 볼 수 있죠. 이분께서 하는 말이 트레이딩, 거래하는 것은 트레이닝이다, 훈련이다, 이런 이야기를 했죠. 또 내가 다른 그 세계적인 명제를 보면요, 훈련이 안 된 사람은요 이 시장에서 퇴출됩니다. 그러니까 항시 제가 훈련을 강조하고 또 내 스스로가 훈련을 계속 지속적으로 제가 진행하는 이유는 다 거기에 있기 때문이에요. 대신에 여기에서 이 육중 스크린 거래 기법, 상하이 차트, 그 다음에 그 안에 존재하는 핵심 패턴이 중요해. 그 핵심 패턴이 제가 유튜브에도 강의를 했지만은 핵심 패턴이 시나리오를 만든다 그랬잖아요. 그리고 차트는 결코 랜덤하지 않습니다. 이제 이렇게 랜덤이란 말은 아무런 규칙이 없고 그 다음에 법칙도 없이 불규칙적으로 아니면은 무작위로 움직인 것을 말하는데요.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렇지 않다는 거야. 지지와 저항은 다 정확한데요. 그 사이에 있는 어떤 변동 구간이나 이런 데서 랜덤할 뿐이라는 이야기예요. 아시겠죠?
자, 이 강의를 여러분께서 들으시고 좀 더 깊이 생각을 하고 차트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, 항시 트레이더는 뭐 주식이 됐든 해외 선물이 됐든 간에 우리가 무엇을 보고 매매합니까? 차트를 보고 매매하죠. 그 차트는 곧 시장이죠. 그럼 그 시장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주의 관찰하고 하는 것만이 우리가 직업인으로서 트레이더로서 할 일이에요. 아시겠죠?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